자, 그러면 우리 보험의 종결자, 종신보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죠.
뭐 들지도 않고 종결자래.
그렇죠. 제가
종결자 맞아?
그러니까 아, 자기는 안 들었다며.
생명보험이랑 종신보험이랑 많이 다른가?
포함되어 있지 않나?
그치, 종신보험. 언니 연금보험도 생명보험에 포함되는데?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종신이 이래서 의료실비도 포함될 수 있고 암보험도 포함될 수 있고 연금보험도 포함, 뭐 되게 특약에 따라서 보장받는 게 많더라고요.
어, 어,
정말?
음, 그래.
예.
종신은 죽어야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주보험은 그런데
어, 기본적으로는
음.
거기에 음, 그러니까 나가 내가 든 것도 이렇게 되게 거의 목숨만 붙어 있다?
그런데 음.
뭐 요런 상태면은 팔십 퍼센트 나오는 게 있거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주보험은 죽어야 나오는 거기는 한데 그건 좀 저기지.
어, 그럼 궁금하네. 종신보험에 그 특약을 넣는 게 더 이익일까? 아니면 그거는 전문적인 의료나 뭐 이쪽으로 가서 넣는 게 좋은가?
그게 다
상관없나?
아, 그래 언니 사실은 그래서 언니 그 저거 그 든 것도 보면은 의료 실비보험 보면 안 비싸잖아.
응.
응.
어, 그거 주보장만 가지고서는 몇천 원 수준 만 원 잘 안 넘어가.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적은 돈으로 큰 혜택을 받는 거잖아.
어. 그건 언니 아파야 받는 거, 다쳐야 받는 거잖아. 아, 진짜 이 언니 정말.
그건 안 된대잖아요. 그렇게 다 받으려고 하면 안
네.
그래, 그런 마음도 안 돼.
된다고. 그런데 이 종신보험은 언제 들어야 좋은 건지 좀 궁금하거든요.
음.
그래서 한번 의견을 여쭤볼게요.
아, 진짜?
음.
자기 궁금한 것만 오엑스판 주는 거야?
어, 난 알 것 같아.
네, 난 궁금해요. 알 것 같은 건 의견 이걸로 표시하시면 돼요.
아니, 이거 뭐 답 있는 거였어?
아니, 종신보험은 어렸을 때 들면 이제 보험료가 일단 싸잖아요.
알 것 같아가 뭐야. 아,
응.
그런데 이제 또 나이가 들어갈수록 보험료가 비싸지니까 또 언제, 근데 또 언제 들어야 될지 참 궁금한 분들이 또 많으실 것 같아요.
아유, 사설이 길다. 그냥 물어봐.
네, 그럼 종신보험은 일찍 가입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O 아니면 X 이렇게 해서 의견을 표시를 해주세요.
그래서. 음.
자, 하나, 둘, 셋.
응.
오!
어, 둘 다 오야?
그럼.
오, 의견이 일치가 됐어.
어. 언니 왜?
어.
아니, 모든 보험이 우리 딸 의료실비도 들었을 때 보니까 나랑 똑같이 삼십 년 납에 백 세 보장인데, 그렇지.
음. 납입 기간 똑같은 거죠? 응.
그런데 우리 딸은 금액이 엄청 작고 나는 좀 크지.
음, 그렇지, 그렇지. 언니 생각해봐.
음.
언니 딸이 죽을 확률이 <laughs> 언니가 죽을 확률하고 비교해서.
근데 삼십 년을 붙고서는 우리 딸은 혜택 받는 연수가 몇십 년이 더 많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사실은 이게 든 게 젊어서 들수록 보험료가 쌀 수밖에 없어.
음. 음.
왜냐면 죽을 확률이 낮으니까.
아, 네.
아, 그래서 그 재밌는 얘기 있어. 왜 사망보험은 그렇잖아. 여자가 오래 사니까 보험료가 싼 게 말이 되는데 연금보험 생각해보면 여자가 더 오래
음.
음, 맞아.
살아서 연금을 더 마- 오래 받잖아.
음.
그래갖고 실제로 유럽에서 그게 문제가 된 거야.
어.
연금보험을 여자한테 보험료를 더 많이 받고 있었다?
음.
근데 그거를 평등에 위배된다 해갖고 소송을 걸었네?
어.
그래가지고 그걸 지금 차별 못하도록 유럽에서 되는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어, 정말?
우리나라는요?
우리나라는 그거 잘 아니야. 근데 생각해보면 우리 지금 나 소득공제 되는 거 그냥 똑같이 일 년에 사백만 원 그렇게 내고 있는데?
응. 그러면은 들어야겠네.
음, 그러니까 그거는 음, 저건 저 그건, 그건 상관없는 것 같아.
<laughs> 연금보험.
근데 이제 진짜 계속 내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그래서 뭐를 담보하느냐에 따라서 보험료는 달라진다는 거지.
음.
음.
그러면은 우리가 이 종신보험에서 뭔가 뭐 참고할 만한 게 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종신보험에서 난 사실 개인적으로 우리나라는 이제 그 종신보험이 주종인데 정기보험이라는 게 있어요.
어, 그건 뭐예요?
아, 맞아. 나도 요번에 보험 증서를 보니까 내가 정기 특약이라는 게 있더라고.
음. 음. 그래, 정기특약이 있더라, 언니 통해서.
그래서
난 왜 없지?
음.
그거는 한,
의료실비만 들었다며.
아, 암보험에도 없는 건가?
아, 종신보험에.
아, 아,
아, 종신보험에.
그래서 나는 내가 죽으면 아이한테 한 일억이 나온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정기 특약이 오천만 원이 우리 아이가 한 이십오 세?
안심이다.
그러니까 언니 팔십 세 기준으로.
어,
음.
아,
그때 죽어야만 아이한테 일억이 나오고 그 후에 죽으면 그 정기 특약이 사라져서 아이한테 오천만 원이 나오더라고.
맞아. 아, 정말?
음.
음.
그렇구나. 언니 그러니까 오천에 오천으로 되어 있는 거구나.
그거를 십 년 만에 알았네.
<laughs> 너무 늦게 알았네.
어.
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정기, 어, <laughs> 그러니까
죽음에 가까워졌는데.
우리 이거 안 했으면 죽을 때까지도 몰랐네.
정기보험, 어, 아니, 그러니까 정기보험이 뭐냐면 진짜 기간을 정해놓는 거야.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팔십 세다 그러면 팔십 세 안에 죽으면 돈이 나오고 팔십 세 이후면 돈이 안, 안 나오는 거야.
음. 어.
근데 생각해보면 백 세 시대인데 팔십 세 막 이러면 좀 그렇지만 사실 나도 생각해보면 팔십 세면 우리 큰애가 오십이다?
음. 음.
그럼 내가 꼭 돈 줘야 돼? <laughs> 그거 되죠.
어, 맞아.
그렇지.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면 사실은 정기보험이 되게 메리트가 있는 거지.
독립할 때니까. 어, 괜찮더라.
그래. 그리고 정기보험이 보험료가 싸.
어.
근데 우리나라는 좀 아쉬운 게 정기보험을 주계약으로 한 보험이 그렇게 종류가 많지가 않고 이렇게 그 판촉을 되게 열심히 하지 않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종신보험의 특약으로 들어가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어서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정기보험이 좀, 그 좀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어.
좋은데 활성화가 안 된 건 보험회사가 손해를 보기 때문인가요?
손해는 안...
그렇지. <laughs> 난 그렇게 생각해.
언니 뭐야?
나도 그렇게 믿고 있어.
<laughs> 정기보험 들어야 되겠다.
음, 통했네. 어.
근데 그러니까 상품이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 언니 입맛에 맞는 보험이 없을 수도 있어.
저건 내 입맛에 맞았나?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계속 보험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또 보시는 분들이 또 궁금해할 만한 이런 궁금증, 보험에 대한 의문점들이 있을 거예요.
응.
그래서 그거 차트를 보고 한번 또 계속 얘기를 해보죠.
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보험에 대한 궁금증 베스트 오. 아, 어떤 질문들이 있을지.
난, 난 근데 차트마다 항상 궁금한 게 있었어.
어.
이거 누가 궁금한 거야?
어.
피디!
아, 피디가? 아, 오케이.
어.
나한테 물어보지.
뭐 어떻게 사전 조사를 했겠죠.
<laughs> 과연?
<laughs> 아, 근데 중요한 건 우리도 아무도 몰라. 이 안에 있는 거 아무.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궁금해요.
어, 궁금해, 궁금해.
되게 이 차트가 들어오면 과연 어떤 것들이.
우리가 궁금해하는 게 없기만 해봐.
어, 어.
<laughs>
피디가 뭐 궁금해하는지 궁금해.
자, 그러면 위에 맨 위에 있는 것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어.
어, 설계사 인터넷 홈쇼핑.
아,
이거 보험 어디서 가입하는지 그거 얘기하는 것 같은데 어디에서 들어야 가입자 입장에서 좋은 건지.
어, 어디가 더 이익인가?
저거 진짜 어려운 질문이다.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인건비가 안 나가니까 인터넷이나 홈쇼핑이 더 우리한테 이익이 될 것 같은데 맞습니까, 교수님?
음.
<laughs>
어우, 어색해.
아, 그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에 인터넷으로 들면은 좀 싼 것 같긴 하던데.
그쵸. 그거는
예.
싼 게 맞아?
이제, 그러니까, 아니, 근데 홈쇼핑은 언니 인건비 많이 나가지. 생각해봐. 그 쇼호스트 저 연봉이 얼마겠어.
그렇지.
근데 일일이 찾아가진 않잖아.
어. 그런 문제는 물론, 그래서 이제 사실 그런 비용만 따지면 인터넷이 압도적으로 싸고 설계사보다는 홈쇼핑이 쌀 텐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홈쇼핑 같은 경우는 왜 우리 다른 상품도 그렇다며.
음. 음.
홈쇼핑 회사가 엄청 많이 가져간다며.
어.
그렇죠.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인건비는 적게 들지라도 그런 비용 부분 때문에 마냥 싸게 줄 수만은 없는.
어. 음.
근데 이제 보험회사 판촉 차원에서는 또 그렇게 해서라도 밀어넣고 싶은 부분이 있겠지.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음.
그냥 만약에 비용을 다 반영을 한다면 인터넷이 확실히 싼 게, 싸야 되는 게 맞는데,
많이 싸나?
이제 문제는 뭐냐면 회사들이 이제 큰 회사일수록 예를 들어서 설계사를 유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기네 자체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인터넷을 만약 싸게 판다.
음.
그럼 누가 설계사한테 가입을 하겠어.
맞아.
그러니까 이제 왜 우리 왜 냉장고 같은 것도 양판점 들어가는 거랑 대리점에서 파는 거랑 다른 다르다며.
그치.
음.
그런 것처럼 약간 상품을 달리 가져간다든지 아니면 같은 상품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가격 차이가 나지 않게 하는 걸로 내가 나는 알고 있어요.
음. 음, 상품 자체가
음,
음.
좀 다를 수도 있고 또 보험은 그렇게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
그쵸. 음, 음, 음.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자, 두 번째. 보험. 많이 들어도 신용도에 괜찮나? 아, 이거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 만들면 신용도에
어.
음.
아,
영향을 줄 수 있잖아요. 근데
근데
그렇구나.
보험 같은 경우는 음.
보험은 내 돈 입금시키는 건데 이게 신용도에 상관이 있나? 카드는 끌어다 땡겨 쓰는 거니까 신용도에 관계가 있지만?
아니지. 아, 그래서 아 근데 예를 들어서 저기잖아.
음.
그 뭐지? 우리 통신료 같은 거 연체돼도 신용도에 영향을 미치다.
음.
근데 사실은 언니 말대, 말대로 보험료는 안 내도 신용도에는 상관이 없는데, 음, 근데 이제 뭐 많이 들면 <laughs> 나중에 조사 나오죠.
음. 음.
이게 보험금 타먹을 때 막 보험을 많이 들어놨다가, 음, 음, 음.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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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사망보험금 같은 거 많이 들어놓으면, 아, 보험 같은 경우에
그건 가끔 신문에도 나오잖아요.
근데
음.
많이 들면.
그게 살아있을 때 조사가 나오면 마누라가 살해당하기 전에 알 텐데 <laughs> 죽은 다음에 조사 나오니까 모르는 거잖아.
그치, 그치. 살아있을 때 많이 그럴 때, 어.
근데 뭐 보, 보험회사 같은 경우에 안 주면 되니까 보험금은 납입됐고.
아니 살아있을 때 좀 알려주면 안 되나? 당신 명의로 사망보험이 <laughs> 십칠억이 들렸습니다.
살아있을 때.
뭐 이런 거 알려주면 안 되나?
아, 좋다.
아니야, 근데 그게 보험금을 지급할 때 그런 거를 <laughs> 상상력 풍부해.
어.
그러니까 보험금을 지급할 때 그게 어, 문제가 되는 거지.
어. 그런 위험에 시달리는 건 아니지?
사실 가입한 그 자체만 가지고서는 알
어.
음.
방법이 없지, 보험회사들도.
아유, 관리를 안 해줘, 관리를.
관리를. 아, 진짜?
보험회사에서.
<laughs> 맞아. 설계사가 있으면 그런 것도 해주면 좋을 텐데.
설계사 언니 모르게 지금 보험 들어놓은 거 아니야, 혹시?
아유, 그렇게 투자할 사람도 아니네요. <laughs>
<laughs> 자, 그럼 세 번째 한번 볼게요. 한 곳에 모두 가입? 상품마다 다.
음,
어,
아, 아, 넌 이거 궁금해요.
어, 정말?
보험회사는 왜 한 곳에, 한 회사에 어, 다 드는 게 좋은지 아니면은, 사- 어, 그렇지.
어, 그치. 실비며 종신이며 뭐며 한 회사만 안 가.
상품마다 좋은 상품을 이렇게 찾아가서 다른 회사에 들어야 좋은 건지.
아, 나는 이런 게 궁금하다는 게 신기하다.
특혜가 있나? 아, 피디가 궁금한 거야?
아,
아, 진짜? 어, 아니, 근데 아무 상관없죠.
아,
근데 왜 그 아주 고전적으로 얘기를 하면 왜 펀드, 그러니까 왜 주식 투자 같은 것도 한 바구니에 계란 다 담지 말라 그러잖아.
음,
한 회사에 다 들었는데 회사가 망했어.
음.
그럼 곤란하잖아.
근데 한 회사에 들으면 좋은 점은 있겠다.
아, 설계사가 한꺼번에 다 관리해주니까.
우대?
아, 사은품을 좀 받겠다.
은행은 우대해주잖아.
매년.
보험회사는 그런 거 없나?
우대 없어 무슨.
아, 아니 그, 그 이거 말고 왜 그런 거 있잖아. 아까 그 말했던 것처럼 의료실비면 뭐 이런 거를 갖다가 뭐 종신보험에 한 번에
음,
음, 아.
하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이렇게 다 따로 하는 게 좋은 건지.
그래. 나 같은
음,
응,
경우에 상해가 너무 많은데,
그래.
음,
만약 한 회사에 있으면 상해 너무 많으세요라고 먼저 알려주지 않았을까?
정말. 그래, 그건 그랬어. 언니 그러니까 홈쇼핑에 혹 해가지고 하는 거 좀
음,
그러, 아, 티비를 없애야지.
그만해. 아니 근데 이게 또 뭐가 뭐가 문제냐면, 그러니까 서영 씨 얘기한 대로 한 곳에서라도 여러 상품을 가입하게 되는데 상품이 중복이 되면, 그러니까 한 회사에 들면 일단 중복 체크는 되겠지. 근데 이제 그렇게 하게 되면은 사업비가 사실은 상품마다 따로 나가거든.
어, 아,
음, 상품마다.
음, 그러니까 나한테 보험금으로 궁극적으로 돌아, 어, 그렇게 되기 때문에 사실 가입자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서 종신보험을 일억 한도인데 세 개로 나눠 들었다.
회사 입장에서, 응,
이거보다는 한 회사에 일억을 드는 게 맞는 거지. 한 상품으로.
음, 알겠습니다.
음, 난, 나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럼 네 번째 거 볼게요.
음.
자,
어,
어, 이거 나네. 보험회사가 망하면.
오, 맞아.
너무 궁금하지. 내 돈, 내 돈 어떻게 돼?
내 돈, 내 돈.
<laughs> 국가에서
어,
그러니까 혹해서 들지 말라니까.
보상해줘.
어.
<laughs> 오늘의 교훈. 혹해서 들지 말자.
예금은 오천만 원까지 보장해주나요?
그렇지.
아, 보험회사도 원리금 합쳐서 오천만 원까지 예금보험공사에서 들어와요.
어,
보험회사가 망하면.
어, 어.
근데 이제 어, 그렇게 되면 사실은 그게 좋은 케이스는 아닌 게, 예를 들어 종신보험이다.
음,
그러니까 의료실손 같은 거는 사실 원리금 합쳐 오, 오백만 원이면은 괜찮아.
음,
그거는 그냥 새로 가입하면 되니까. 근데 종신보험은 보험료 올라갈 거 생각하고 젊어서부터 막 꼬박꼬박 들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그때 가서 돈만 타먹으면 뭐해. 내, 내 노후 보장, 그러니까 그런 보장은 어떻게 되냐고.
아, 그 돈은 주고 보장은 안 해준다는 얘기예요?
그 그 상품이 없어지는 거니까.
어, 진짜, 진짜?
우와, 그러려고 드는 건데?
당연히 그렇지. 그러면은, 그러면, 그러니까, 그러면 새로 들어야 되잖아.
음, 음,
어, 늙어서 돈 많이.
그러니까 그거는 굉장히 골치, 아프- 그러니까 내 돈을 찾는다라는 의미지, 사실은.
음. 보험 혜택 내가 부었던 그것도 못 받는 거고.
그러니까, 어, 어. 그렇지.
응.
음,
없어지는 거지, 그거는. 새로 그럼 내가 그게 여전히 필요하다고 하면은 노- 보험료가 높더라도 보- 종신보험 같은 거는 예를 들어서 한 이십 년 납입을 했다.
음.
근데 회사가 망했어. 그럼 그 나이에 다시 들려 그러면 아마 보험료 무지하게 비쌀걸?
어,
안 들어줄 수도 있잖아.
안 들어줄 수도 있어, 맞아.
어, 그렇지.
그래서 사실 아주 최소한으로 이게 우량한 보험회사인가 정도는 책 자기 자기 책임하에 좀
알아봐야 돼.
음.
확인은 해야 될 것 같아.
어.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한번 볼게요. 보험에 대한 궁금증 베스트 오 다섯 번째.
아,
그래.
어, 상조 보험 아니에요?
땡땡상조.
땡-
광고할 때는 꼭 보험처럼 광고하던데?
세 글자도 있어. 땡땡땡 상조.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속성은 보험이에요.
음,
그렇잖아.
음,
평소에 돈을 납입을 해놨다가 뭐 부모님이든 누구든 돌아가시면 뭐 이렇게 부조받는 거니까 성격은 보험인데
음,
어.
이 회사가 보험회사가 아니에요.
어,
그래서 금융감독 당국에서 보험회사들 감독하듯이 평소에 감독을 안 해요.
그래서 얼마 전에 갖고 튄 게,
그러니까 그때 어 횡령하고 그런 일이 생기는 게 그런 문제가 있는 거지.
음. 그런데도 회사가 안 없어지더라고.
아니 장사는 되는 거야. 지금 당장은 돈이 들어오니까 현금이 돌아가는 데는 문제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사실은 나는 이거 안 들었거든.
음,
이게 만약에 무슨 일이 생겨서 도움받을 일이 있으면 그때 그냥 일시불로 해결을 하고서는, 왜냐면 요즘 상조회사 안 끼면은 화장터도 못
음.
어, 안 된대.
잡는다며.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뭐 필요할지 몰라도 난 평소에 돈 납입한 건 불안하더라고.
어,
그거 떼면 어떡해.
이것도 몇 년 납입이 있는 건가, 그러면?
그것도 걔네 계약마다 저기가 있겠지.
아, 근데 일시불로 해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음, 그,
<laughs> 일십을 참 좋아해.
아, 이거 차라리 그게 더 낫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어, 그러니까 불안하니까 그래서 나는
언니, 제가 비록 마이너스를 쓰고 있긴 하지만 돈이 좀 장판 밑에 깔고 있어요.
있어.
야, 시집 가고 싶단다. 언니 우리가 도와주자. 그래 그래.
우리가 계속 이렇게 보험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사실 보험 같은 거 들 때는 주위에서 너무 이렇게 설계사들이 너무 좋다, 좋은 점만 얘기해주고 막 이러다
음, 음, 음.
음, 그 친구 부인 막 이런 거.
보니까 사실 어, 판단 기준이 사실 어떻게 되는지 그게 궁금하거든요.
남자친구야?
<laughs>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보험을 선택할 때 어떻게 하면은 좀 좋을까?
어.
어떤 선택 기준을 가지고 결정을 해야 될지.
아.
좋은 보험은 뭐가 있을까요?
오, 또 <laughs> 숟가락 하나 더 얹는 거야, 거기다가. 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다 막 되게 찾아오는 사람 많잖아요. 근데 내가 뭘 필요한, 물론 그 사람들이 주의를 환기시켜주는 것도 있어요. 고객님 뭐 이게 필요합니다, 저게 필요합니다. 물론 그렇기는 하지만 듣고서는 내가 냉정히 판단을 해봐야지. 나한테 그게 정말 필요한가.
음,
음,
예를 들어서 저는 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애들 보험은 안 들었거든요.
음,
우리 뭐 딸만 둘인데 애들 조심해.
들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아이 그 아이 그건 그렇지만 근데 평소에 조심하단 말이야.
응급실료 요번에 냈잖아.
그거 그냥 일시불로 내면 되지. 사실 한 달에 애들 둘 합쳐서 삼, 사만 원씩 내면 두 달이면 그 돈 나와.
음, 그렇긴 하네.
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저는 이제 그런 보험은 안 들었거든요. 근데 의아해하는 사람들이 많아. 왜 애들 보험 안 들어줬냐고. 근데 나는 그러니까 어차피 그러니까 돈이 그렇게 꼬박꼬박 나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정말 뭐가 필요하냐에 대해서 냉정하게 생각을 하고 나에게 맞는 보험에 대해서는 최소한의 고민은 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그렇지.
돈 내고 하는 건데 내가 그 정도 고민은 해야지.
음.
아, 머리 써야 된다는 거야.
이게 또 사실 장기적으로 돈, 돈을 내는 기간도 장기적이긴 하지만 나중에 보장받는 걸 생각하면 주위에서 너 이 보험 좋다라고 해서 그냥 나, 나한테도 좋을 거라고 막연하게 생각해서 드는 것보다도 자기 상황에 그리고 뭐 자기 가족력이라든지 뭐 그런 것도 다 따져보면서 이렇게 보험을 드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언니 표정 어두워. 그렇죠. 그럼요. 음, 음, 그치, 그치. 맞아요. 어, 어려운 말 나왔어, 가족력.
자, 그럼 오늘 이 시간 마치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아우, 선택더라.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세진아, 나 뭐 해야 해야 돼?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언니, 이게 상해 사망이 너무 많아, 진짜. 이게 뭐야.
나 운전자 보험 들어야 돼, 말아야 돼?
운전자 보험?
구천구백오십 원짜리.
아, 그거 구천구백오십 원짜리?
응.
언니, 그거는, 음, 언니가 평소에 어떻게 운전을 하는지 스스로 돌아봐봐. 음. 이거 여기서 형사합의금 이런 거 있어.
들어야 되겠다.
아, 진짜?
음.
<laughs>
아니, 난 그거 필요 없다 그러면은 그냥 블랙박스 달라 그러려 그랬지.
그것도 괜찮다.
응.
응.
아니, 근데 언니가 자신이 없대잖아.
안 돼. 내가 잘못했는데.
<laughs>
<laughs>
증거를 만들면 안 돼.
나의 불법 유턴이
남, 나, 나,
야,
사고를 유발했는데.
남도 블랙박스가 없었으면 좋겠어. <laughs> 상대방도.
<laughs> 나, 남도 없었으면 좋겠어.
어, 없었으면 좋겠어. <laughs> 목소리로 내 지르는 거지.
그, 어, 정말.
어.
어. 아니, 그냥 그럼 한 달에 만 원 내.
많은데?
어, 만 원 내.
괜찮다. 만 원.
형사합의금 필요하겠다.
커피 두 잔 아끼자, 우리.